여러분 안녕하세요, 브라키형이에요. 사놓은 지 몇 달이 지났는데 이제야 소개를 하게 되네요. 이번 주 특집은 브라키형이 눈여겨봤던 장난감 하나를 리뷰하고자 합니다. 바로 이 장난감, 컬렉타에서 만든 미니 선사시대 해양생물 장난감입니다. 컬렉타는 영국에 있는 피규어 회사로 공룡, 고생물, 그리고 현재 살고 있는 동물들까지 피규어로 제작해 판매하는 회사로 유명합니다. 때문에 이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들 중에는 흔하게 볼 수 없는 고생물들이 피규어도 있는데, 이 미니 선사시대 해양생물 장난감에는 흔하게 볼 수 없는 고생물들이 있어 예전부터 관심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올해 이 장난감을 구매했는데요. 한번 열어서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총 12마리의 해양 고생물들이 들어있네요. 어떤 고생물들이 있는지 알 수 없는 분들을 위해 영어로 되어 있지만 설명서도 함께 들어있었습니다. 그럼 한 마리씩 알아볼까요? 첫 번째 고생물은 백악기 때 바다에 살았던 아우스트랄리케라스라는 암모나이트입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암모나이트와는 조금 다르게 생겼지요? 입도 세세하게 구현해놨고 약간 말랑말랑한 재질이라서 끌 수 있긴 한데 망가질 수 있으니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두 번째 고생물은 파라포조시아라는 암모나이트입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암모나이트와 똑같은 형태지요. 파라포조시아는 백악기 때 등장한 거대한 암모나이트로 가장 큰 녀석은 어른 키보다 더 클 정도입니다. 물론 이건 미니 피규어이기 때문에 작지만 말이지요. 세 번째 고생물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둔클레오테우스입니다. 데본기의 바다에 살았던 최상위 포식자로 당시 살았던 자신보다 작은 생물들을 잡아먹고 살았을 뿐만 아니라 동족과도 물어뜯고 싸웠다고 합니다. 과거 복원도 모습이긴 하지만 이 제품이 나온 지 좀 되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괜찮게 나왔네요. 네 번째 고생물은 바로 템노돈토사우루스입니다. 템노돈토사우루스는 중생대 쥐라기 때 살았던 어룡으로 몸 길이가 최대 자동차 2대보다 더 긴 길이였습니다. 비록 미니 피규어라서 조그마한 모습이지만요. 피규어의 형태는 괜찮네요. 그리고 입을 여는 모습이 있어서 입도 열었다 닫았다도 할 수 있네요.
다섯 번째 고생물은 캄브리아기 때 살았던 올레노이데스라는 삼엽충들 중 하나로 오파비니아처럼 버제스 세일에서 발견된 삼엽충입니다. 피규어의 모습은 삼엽충 그 자체의 모습으로 잘 만들어졌네요. 여섯 번째 고생물은 오르도비스기 때 살았던 카메로케라스라는 거대한 오소콘입니다. 예전에 고생물 백과사전 오소콘 편에서 소개했었지요. 모습은 괜찮은데 아마 헤엄치는 모습으로 만들었는지 촉수들이 암모나이트들과는 다르게 모두 하나로 뭉쳐져 있어서 뭔가 아쉽네요. 일곱 번째 고생물은 백악기 때 살았던 아르켈론이라는 바다거북입니다. 몸 길이가 어른 2명보다 더 긴 길이를 가진 거대한 바다거북으로 무는 힘도 강해서 상위 포식자로 활동할 수 있었지만 백악기 바다에 뭐가 살고 있었는지 아신다면 아무튼 피규어를 살펴보니 모습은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. 여덟 번째 고생물은 플리오사우루스입니다. 플리오사우루스는 중생대 쥐라기 때 살았던 수장룡들 중 역대 최대 크기를 가진 녀석으로 그 길이가 어른 5명의 키보다 훌쩍 뛰어넘을 정도의 길이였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미니 피규어들 중에서 가장 크긴 하네요. 아홉 번째 고생물은 백악기 때 살았던 바쿨리테스라는 암모나이트입니다. 잉? 이게 암모나이트라고요? 네, 바쿨리테스는 암모나이트에 속하는 녀석으로 모든 암모나이트가 나선형 껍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점 잘 아시겠지요? 그나저나 바쿨리테스 피규어도 형태는 좋은데 카메로케라스처럼 촉수들이 모두 붙어있네요. 열 번째 고생물은 백악기 바다에 살았던 디플로모케라스라는 암모나이트입니다. 이 암모나이트도 참 기괴하게 생겼지요? 정보는 많이 없지만 이 암모나이트가 200년 이상 살 수 있었다고 하네요. 약간 말랑한 재질일 뿐만 아니라 피규어의 껍질 부분은 얇아서 껍질을 가지고 놀다가 꺾일 수 있으니 함부로 힘을 주면 안 되겠네요. 11번째 고생물은 쥐라기 때 살았던 리드시크티스입니다. 예전에 고생물 백과사전에도 소개했던 고생물이네요. 거대한 몸집을 가지고 있는 만큼 피규어의 크기도 플리오사우루스보단 작지만 크긴 크네요. 그리고 입도 힘을 주면 닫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고생물은 바로 백악기 때 살았던 육식어류인 크시팍티누스입니다. 백상아리 크기만한 이 육식어류는 자신보다 더 큰 먹이를 삼킬 정도로 매우 탐욕스러운 포식자였습니다. 다만 백악기 바다에는 2인자 신세 같네요. 피규어의 모습은 정말 괜찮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
오늘은 컬렉타에서 만든 미니 선사시대 해양생물 장난감을 소개해봤습니다. 만약 생소한 고생물들과 유명한 고생물들이 섞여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싶다면 이 컬렉타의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. 그 외에도 컬렉타는 생소한 공룡과 고생물들의 피규어들을 지금도 만들고 있으니 공룡과 고생물에 관심이 많다면 이 회사에서 만든 피규어들을 살펴봐도 좋겠네요. 이번 주에는 재미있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공룡과 고생물이 좋다면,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, 이번 주에 만나요. 안녕.